깨갈이 일에서 삼십 화 모음집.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언젠가부터 집에 있는 깨갈이 절구가 눈에 들어왔다. 이런 영상 누가 봐줄까 하지만 이미 시작해버렸다. 깨갈이의 근본은 깨인데 집에 없다. 그래서 히말라야 소금으로 선택했다. 요놈이 생각보다 아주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소나기가 저려온다. 구독과 좋아요라면 이 정도는 참아낼 수 있다. 여기저기 많이 튄다. 갈면서 생각해보니 아이템을 잘못 선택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이제 소시지를 챙겨서 오늘의 시즈닝을 찍먹하도록 하자. 제법 먹을만하다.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깨갈이 근본인 깨가 아직도 없어서 오늘은 그래놀라로 한다. 여기저기 많이 튄다. 이제 소시지를 챙겨서 오늘의 시즈닝을 찍먹하도록 하자. 시즈닝이 안 찍힌다. 그래서 꿀을 추가해본다. 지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다.
실버버튼 가즈아!
조심스레 씹어본다. 의외로 맛있다. 단짠의 조화가 엄청나다.
음.
숟가락으로 긁어 모으니 강정이 되었다. 다음 재료 추천받습니다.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지인에게 선물 받은 일본 말차 초코송이로 해본다. 과대포장이다. 이전의 재료들과는 다르게 잘 다져지고 갈려서 만족스럽다. 초콜릿들이 깨갈이 절구에 들러붙는다. 이따 설거지 힘들겠다. 오늘은 소시지에 칼집을 내어 시즈닝을 채워 먹는다. 개인적으로 말차를 좋아하지는 않는데 먹을만하다. 잔디맛 소시지 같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나저나 설거지 어쩌냐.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대만에서 물 건너온 펑리수로 한다. 요즘 깨갈이 재료 요청 댓글이 달리는데 힘이 난다. 빠른 시일 내에 꼭 실행하겠습니다. 역시 본토의 펑리수는 파인애플 과육 함량이 높아 많이 뭉쳐진다. 숟가락으로 버무려 소시지와 곁들여 먹어본다. 사실 예상한 맛이지만 맛있는 파인애플 맛 소시지다. 구독과 좋아요, 다음 재료 댓글로 요청주세요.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첵스 초코로 해본다. 곱게 갈리는 게 느낌이 좋다. 우유를 조금 섞는다. 우유가 너무 많아 첵스 추가. 뻑뻑해져서 물 먹은 흙 같다. 다시 우유 추가. 곁들여 먹을 소시지를 추가한다. 이질감 없는 초코맛 소시지다. 첵스의 진국은 우유라서 국밥으로 말아먹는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대환영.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맛밤이다. 잘 빻아지는 것이 아주 훌륭하다. 과감한 절구질이다. 모스부호 서타일의 절구질로 마무리한다. 식빵과 딸기잼의 콜라보. 모름지기 식빵은 밤식빵이다. 거기에 딸기잼까지 더해지니 최고의 조합이다. 역시 맛있다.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 추진력입니다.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크리스피로 리다. 녀석, 강성이 대단하다. 이렇게 단단할 줄은 몰랐다. 오늘은 냉장고에 있던 피자를 곁들인다.
품위 있게 도구를 사용해서 먹는다. 역시 손만한 도구가 없다. 인절미 맛의 피자다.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받습니다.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구독자 요청으로 건마시멜로를 한다. 형형색색 기쁘다. 그동안 갈아오던 재료와는 다르게 부드럽고 역대급으로 잘 갈린다. 어릴 적 학교에 있던 분필가루처럼 생겼다. 곱게 갈고 나서 우유를 부어 섞어본다. 가루가 되다 보니 통통해진 마시멜로는 찾아볼 수 없다. 달달하니 맛이 좋은데 라면이 땡기는 맛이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 재료 추천 댓글 부탁 팍팍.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구독자님들의 요청인 김치로 한다. 정확히는 백김치로 해두자. 한국인의 근본인 김치. 맛도 좋지만 건강에도 좋다. 섬유질이 풍부해 보인다. 요즘 자주 쓰는 숟가락인데 무심코 살펴보니 많이 긁혀 있었다. 깨갈이 절구의 위력이 대단하다. 아픈 숟가락으로 오늘의 재료를 먹어본다. 역시 김치는 갑이다.
음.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아몬드 초코볼로 한다. 초코향이 진한 것이 아주 기대된다. 많이 딱딱하다. 절구가 깨지는 거 아닌가 걱정이 되었다. 하다보니 요령이 생겨 갈아버린다. 고소하고 달콤한 향이 풍긴다. 먹어본다. 우유를 넣어 아몬드 초코 우유로 만든다.
너무 맛이 좋아 시제품으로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팍팍 대환영. 깨갈이 절구로 실버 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한 해의 첫 보름달이 뜨는 정월대보름이다. 부럼 갈기를 믹스넛으로 한다. 오늘 동네에서 대보름맞이 달집 태우기를 구경했는데 짧게 같이 감상하겠습니다. 정월 대보름의 여러가지 음식 중 하나인 부럼은 한 해 동안 아프지 말고 이빨이 튼튼하라는 의미로 부럼을 깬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 모두 한 해 동안 아프지 말고 건강하기를 바라며 열심히 부럼을 갈았습니다. 오늘의 재료를 먹어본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팍팍 대환영. 깨갈이 절구로 실버 버튼 받아보자.
자갈치 갈아 드세요. 히.
오늘은 구독자님 요청으로 자갈치를 한다. 유튜브와 틱톡 두 플랫폼의 영상을 게시하는데 틱톡 이용자가 이렇게 많은 줄은 몰랐다. 수시로 두 곳 영상에 달리는 댓글마다 답변도 남기고 요청사항을 수집하는 소소한 재미가 즐겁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넘쳐 흘러 더욱더 바쁘게 만들어주세요. 오늘의 재료를 먹어본다. 깨갈이 절구로 실버 버튼 받아보자.
썬칩이요. 썬침 되나요?
썬칩 해주면 감사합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 요청으로 썬칩을 한다. 가는 소리가 아주 좋고 갈기가 편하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깨갈이 절구로 실버 버튼 받아보자. 요즘 유행인 노래가 있다. 사실 밤양갱이 없어서 맛밤과 양갱이를 함께 갈아 밤양갱을 만들기로 했다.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달디달고 달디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먹어본다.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추억의 맛돌이 오란다로 한달한다. 돌덩이 같은 녀석 아주 단단하다. 오란다 오란다 나에게 구독과 좋아요를 몰고 오란다. 유튜브도 있고 틱톡도 있고 어디든 좋으니 구독하러 오란다. 유튜브 구독, 틱톡 팔로우 누르면 힘이 솟는 오란다. 절구 짝꿍 아픈 숟가락을 사용하자. 우유를 넣는다. 달달하이 역시 맛돌이 오란다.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빼빼로다. 무려 초코쿠키 빼빼로임. 길쭉해서 이리저리 튀어나간다. 요즘 유튜브나 틱톡 통해서 다양한 재료 추천이 들어오는데 여러 개 묶어서 해볼까 고민 중이다. 이제 먹어본다. 역시 맛돌이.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비빔면은 언제? 비빔면 갈아주세요. 갈아주면 구독 고고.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님 요청으로 비빔면을 한다. 정확히는 배홍동이다. 개인적으로 매운맛을 좋아하는데 배홍동이 매콤하긴 하다. 깨갈이 절구에 비빔면을 갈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무언가 그릇 같고 이쁘게 나온다. 다져지는 것이 이유식 같다. 한입 크기로 먹을 수 있어서 편하고 맛 좋다.
깨갈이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도시락 젤리로 한다. 초밥과 김밥 다양하다. 우선 전자레인지 돌리자. 생각한 건 이게 아니다. 점점 질퍽이가 되어간다. 오늘의 엔딩은 이렇게 끝이 난다. 깨갈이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직촉해주세요.
오늘은 구독자님 요청으로 칙촉을 한다. 요즘 알고리즘 원리가 궁금하다. 어떻게 해야 떡상이라는 것이 되는 건지. 실버 버튼까지는 여러분의 손가락에 힘이 필요합니다. 그 사이에 아주 잘 갈린 칙촉이다. 먹어본다. 맛이 좋지만 아쉽다. 우유를 넣는다. 역시 초코국밥은 맛돌이. 깨갈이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포카칩 고.
포카칩은 언제 해주시나요?
오늘은 구독자 요청으로 포카칩을 한다. 많은 요청사항 항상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요청사항들이 다들 달라서 시간이 걸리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유튜브 구독자 백 명과 틱톡 팔로워 천 명이 머지않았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할 때입니다. 마요네즈를 추가한다. 맛을 보자. 깨갈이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한때 유행이던 바다포도로 한다. 물에 불리면 신기한 일이 일어난다.
따로 맛본다. 식감 좋은 바닷물 맛. 가는 소리가 아주 좋다. 초장과 스리라차 소스를 넣는다. 먹어본다. 물회 맛이다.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용과로 한다. 징그러울 수도 있다. 숟가락으로 떠서 깨갈이 절구로 옮겨 담는다. 유튜브 구독자 수가 많았으면 좋겠다. 곧 백 명이 코앞이다. 염원을 담아 절구를 갈아봅니다. 먹어본다. 작은 알갱이들이 톡톡 씹히는 게 식감이 좋다. 떡상 가즈아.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논두렁으로 한다. 지난번 밭두렁과는 짝꿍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지난번 밭두렁과 같이 두렁팸들은 갈기가 힘들다. 이렇게 갈기 힘들거나 번거로운 녀석들을 맞이하면 내가 믹서기로 했다면 편했을까 하고 생각에 잠기곤 한다. 말하는 동안 다 갈았다. 보리차를 부어 말아먹자. 보릿물에 반마른 맛이다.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구독자님들 요청으로 꼬북칩과 몽쉘의 콜라보를 펼친다. 부드럽게 부스러지는 게 아주 좋다. 구독자가 많아져서 나도 좋았으면 좋겠다.
그간 데이터를 종합하자면 초코 종류에는 우유를 넣어 초코 국밥으로 먹는 것이 진리였다. 역시 익숙한 맛이 무섭다. 역시 맛돌이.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구독자님들 요청으로 감자튀김을 한다. 아마 전세계 통틀어 깨갈이 절구를 본래 용도와 달리 이렇게 다양하게 쓰는 사람은 내가 유일할 것 같다. 구독자가 조금씩 늘어나니 영상 만드는 재미가 있다. 더욱더 많은 사람들과 다양한 재료를 갈 수 있게 구독 부탁드립니다. 스리라차 소스를 넣는다. 매콤한 양념 감자 맛이다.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한때 유행이던 물방울떡으로 한다. 콩가루와 흑당 시럽도 동봉되었다. 따로 한입 맛본다.
음.
질척이는 게 갈기보다는 짓뭉갠다는 표현이 맞다. 맛을 본다. 질척이는 인절미 맛. 깨갈이 절구로 실버버튼 받아보자. 오늘은 요즘 핫한 푸냥이 젤리로 한다. 와다닥을 첨가한다. 빗소리가 난다. 이 작고 귀여운 것을 어쩔 수 없이 간다. 맛을 본다. 구독 고고.